메인중앙부 메인 원 페이지 내 메인 배너를 설정하는 부분에서 배너 높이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운영하는 사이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운영하는 사이트에 접속해 보면 인트로 첫 페이지에 이렇게 메인 배너가 노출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메인 배너의 노출이 있지만 운영자에 따라서 배너가 좀 더 컸으면 또는 조금 더 작았으면 하는 희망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희망사항에 따라서 운영자가 운영자 페이지에서 배너의 높이를 통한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배너 높이는 기본값은 이백오십 픽셀로 제가 설정해 두었습니다. 이백오십 픽셀이 너무 크다 하여 우리 회사에서는 백오십 픽셀 정도 크기로 지정하고 싶다면 먼저 이곳의 높이를 백오십으로 입력한 다음 하단부로 이동해서 수정해 보겠습니다. 백오십 픽셀의 높이로 지정하고 다시 운영, 어, 사용자 페이지에 가서 새로 고침해 보겠습니다. 새로 고침하게 되면 이백오십에 비해서 백오십 높이로 줄어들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우리는 이 배너의 폭을 브라우저의 백 퍼센트로 잡고자 한다면 높이는 백오십 픽셀로, 그 다음 폭은 여러분 화면이나 또 다른 넓게 사용하는 사용자들을 위해서 이 폭을 나름 체크하시고 해당 수치만큼 포토샵에서 이미지를 만들어 등록하시면 됩니다. 폭은 고객들께서 희망하는 넓이로 지정을 하고, 이 높이에 대해서는 운영자의 의도에 따라서 백오십으로 할지 아니면 그 이하로 할지 크게 할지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다시 이백오십으로 되돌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새로 고침 하게 되면 이제는 이백오십으로 넓어지면서 폭은 백 퍼센트로 차게 만들어졌습니다.